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작년 충원율로 내 자녀 합격 여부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엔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셨던 고려대 세종, 연세대 미래, 외대 글로벌캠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올해 충원율에 대한 예상을 좀 하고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간이 없으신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빠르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올해 정시 지원 인원이 늘어난 거에 대해서 걱정을 좀 하세요. 근데 제 생각에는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약대 인원의 증원이라던가 정시 모집의 확대라던가 이런 호재 등의 특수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맞물려 돌아가서 어쨌든 지원 인원이 늘기는 했는데, 아시다시피 뭐 올해 통합수학이라는 변수도 있었고요. 또 국어 난이도라는 변수도 있었고, 또 이과생들의 교차 지원이라는 변수도 있었죠. 이런 변수들이 있을 때는 많은 친구들이 이제 만족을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만족을 못하면 최초합은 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포기를 하고 안 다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제 문과 같은 경우에는 대학 간판을 많이들 잡지 못했죠. 이과에 밀려서. 그리고 이과 친구들은 이과 친구들대로 간판을 쫓느라고 학과를 이제 만족스러운 학과를 잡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좀 등록을 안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 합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기다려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녀의 점수가 조금 부족하신 경우에는 최초합은 되기 힘들 수 있겠지만 추가 합격에는 충분히 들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 세종 같은 경우에는 추합자가 꽤 많은 편입니다. 경제통계만 하더라도 40명, 융합경영 109명이고요. 자유공학 48명, 지능형 반도체공 22명, 스마트 도시학 40명, 글로벌 학부 90명 해서 나름대로 이제 추합자가 좀 돌고 있어요. 신소재화학 42명, 전자기계 융합 53명, 정부행정 79명, 공공사회 94명, 빅데이터 사이언스 105명, 굉장히 많습니다. 과별로 좀 차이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분이 이제 예비번호가 요 추합자 안에 들어왔다, 들어온다라고 하신다면 조금 희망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연세대 미래입니다. 연세대 미래. 자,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 추합자 109명, 디지털 헬스케어 40명, 임상병리학 14명, 작업치료 자연 17명, 그 다음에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율융합 같은 경우에 인문사회 자연공학 나뉘어져 있는데 인문은 45명, 사회는 154명, 자연은 89명, 공학은 109명이 되겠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23명이나 되고요. 나머지 학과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대 글로벌을 보시게 되면 글로벌 스포츠 산업 같은 경우는 추합자 9명, 국제금융 27명, 그리고 GBT 45명, 스페인어 통번역 18명, 영어 통번역 55명, 융합인재학 65명, 독일어 통번역 19명, 일본어 통번역 24명.
그 다음에 이제 중국어 통번역 16명, 인문과학 계열 34명, 프랑스 40명, 러시아 27명, 헝가리 21명, 이탈리아 통번역 28명, 폴란드 13명, 중앙아시아 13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오면 여러분들 자녀분이 합격하실 가능성이 좀 있는 거고요. 여기서 오차 범위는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세르비아, 크로아티아 11명, 우크라이나 12명, 아프리카 28명, 루마니아, 체코슬로바키아, 그리스, 불가리아 이렇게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비인기어 학과 같은 경우는 정말 여기에 뜻이 있어서 지원한 친구들이 좀 많이 지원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혹은 점수에 맞춰 지원하는 편이기 때문에 추합자 수가 다른 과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과의 경우에는 추합자가 좀 많이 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외대 이과에 대한 인지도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이 아닌가 조심스러운 추측을 해봅니다. 물론 좋은 학교고요. 컴공 40명, 화학 76명, 산업경영공 39명, 전자공 49명, 환경학 62명, 수학 50명, 전자물리 66명, 생명공학 70명으로 해서 우리가 4분 안에 이 모든 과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제가 콤팩트하게 여러분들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빨리 진도를 빼도록 할 거고요. 내일은 광명상가, 국숭세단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도를 나가고, 그 다음엔 지방거점 국립대 해서 시리즈를 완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대치동 빅마우스는 또 내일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 곧 2023 입시제도와 올해 대치동 빅마우스의 미니 입시 설명회 영상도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